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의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이 상장하였습니다. 현재 챗지피티 같은 거대 에이아이 모델은 모두 중앙 서버 기반입니다. 데이터, 컴퓨팅, 모델은 대기업이 독점하고 있죠. 사하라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나 데이터를 제공하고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키고 보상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설계했습니다. 총 발행량은 백억 개, 이 중 이십 점 사 퍼센트인 약 이십억 개가 초기에 시장에 풀렸습니다. 폴리곤체인, 바이낸스랩스 등 하나로 칠백억의 투자금을 받았습니다. 챗지피티에 데이터를 주고 아무 보상을 못 받은 여러분이 앞으로는 에이아이에게 내 데이터 제공하고 돈을 벌 수 있는 세상, 그걸 만들겠다는 게 바로 사하라입니다. 사하라 코인이 변동성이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투세븐빗 거래소를 통한 선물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일이삼사 일이삼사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유에스디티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투자 명언으로 이 영상을 마칩니다.
투자는 단순히 숫자의 움직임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위대한 도구를 활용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이겨내는 여정이다. 시장은 늘 요동치고 사람들의 감정은 흔들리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그런 파도 속에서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기다릴 줄 안다. 가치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고 인내는 반드시 보상을 가져온다. 가장 큰 수익은 단기적인 예측이 아니라 장기적인 확신에서 비롯된다. 결국 투자는 지식보다 태도, 정보보다 인내가 더 중요하다. 투자는 단순히 매수와 매도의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시장의 소음 속에서도 지켜내는 마음의 훈련이기도 하다. 수많은 유혹과 공포, 전문가의 목소리, 시장의 속보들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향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력한 복리의 힘을 이끌어내는 비결이다. 사람들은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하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수익보다 먼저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가를 정의한다. 태풍이 몰아칠 때 나무는 뿌리로 버티듯 투자자 역시 그 뿌리가 되는 원칙과 인내로 흔들림 없는 성장을 이뤄낸다. 투자는 이해하는 것에만 해야 하며 시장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되 늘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은 훌륭한 기업의 친구이며 복리는 그 시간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가장 좋은 투자 기회는 뉴스보다 당신 주변에서 먼저 발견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정보보다 태도, 속도보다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알트코인의 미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이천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할 top performer와 game changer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모네로 엑스엠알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기능으로 잘 알려진 모네로는 올해 사십이 점 삼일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보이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하다면 엑스엠알을 주목하세요. 다음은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규제 관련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꾸준히 칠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큰 시가총액과 확고한 입지를 고려할 때 엑스알피는 분명히 주목할 만한 코인입니다. 자, 이제 큰 그림을 볼까요? 이더리움 이티에이치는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필수적인 가장 주요한 알트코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에스오엘는 빠른 속도와 확장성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카르다노 에이디에이, 지불 증명과 smart contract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곧 있을 강세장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밈코인인 도지코인 디오지사과 시바, 이누, 에스아이아이비도 잊지 말아야죠. 인기가 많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지만 변동성이 매우 크고 투기적인 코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마치 갑자기 유행하는 핫 아이템처럼 말이죠. 이제 혁신으로 넘어가 렌더 알엔디알은 메타버스 및 쓰리디 렌더링 분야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메이커 엠케이알는 특히 실물 자산 토큰화를 통해 전통 금융과 디파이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스티엑스는 비트코인의 smart contract 및 디에이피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장에 뛰어들기 전에 꼭 기억하세요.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매우 높습니다. 규제 Y R R No R R Dressing 히 확인하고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항상 철저한 조사를 하세요. 묻지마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코인마켓캡이나 공식 프로젝트 웹사이트 같은 곳에서 확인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